오늘의 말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오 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아멘.
우리 대구중앙교회 이천이십 년 표어가 빛의 자녀, 세상의 빛 대구중앙교회입니다. 빛의 자녀는 착한 행실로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칩니다. 빛의 자녀는 어둠의 역사를 빛의 역사로 바꿉니다. 빛의 자녀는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로 바꾸며 쓰임을 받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육십 장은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듣는 예루살렘은 패망한 도시, 패망한 나라의 수도. 그러나 이 예루살렘이 이제는 여호와의 성읍이다, 이렇게 불려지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더 이상 패배와 멸망과 실패와 좌절의 죄악의 도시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제사장 도시, 하나님의 신부로서의 영광을 받는 아름다운 도시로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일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일어나라. 예루살렘을 향하여 일어나라. 너의 빛이 있다. 그 빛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너에게 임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사야 예언자는 이 예루살렘이 이제 아주 빛나는 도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오늘 이 본문을 밤에 부르는, 한밤중에 부르는 태양의 찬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아직 예루살렘은 부흥하지도 않았고 빛나는 도시도 아니고 여전히 망한 도시인데 이제 곧 부흥하게 되리라 하는 거예요. 새벽 두 시에 가장 깜깜한 시간에 발코니에서 한 청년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아, 오, 찬란한 태양이여, 너 참 아름답구나. 새벽 두 시에 태양이 있습니까? 없지요.
그러나 곧 새벽이 되어서 태양빛이 떠오르면 곧 한낮의 태양빛이 강하게 비칠 것이다. 바로 그 태양을 미리 노래하는 거죠. 바로 하나님께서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서 아직 어둠에 있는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희망의 메시지를 비춰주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하나님의 빛을 받아 빛나는 도성이 되고 모든 슬픔과 패배와 멸망이 다시 회복되는 역사를 주리라. 이 모든 것이 무엇으로부터? 하나님의 빛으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원래가 영광스러운 분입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인 세상과는 전혀 다른, 피조물은 불완전하고 사악하고 죄악에 물들어 있지만 하나님은 완전한, 가장 완전하신 분, 가장 빛나는 분, 가장 깨끗한 분, 낡아지지 않는 분, 영광의 빛, 이것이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존재 자체가 완전하고, 존재 자체가 영원하고, 존재 자체가 순결하고, 존재 자체가 영화롭고 절대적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본체는 영광 중에 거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영광은 발산되는 영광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가 같았어요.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 속에서 하나님의 본체 영광의 빛이 발산되는 영광의 빛이 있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함께 시작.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누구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그 본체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면 거기서 뿜어져 나오는 하나님의 광채가 있어요. 아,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병자를 고칠 때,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실 때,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실 때, 그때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아, 이분이야말로 메시아구나. 이분이야말로 구세주구나. 그리고 뭐 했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그 영광을 어떻게 돌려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영광의 광채를 발견했던 거죠. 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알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 뿜어져 나오는 영광의 빛, 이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영광은 반영된 영광이에요. 반사된 비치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본체적으로 영광이 있고 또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내지만 성도를 통하여 당신의 빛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의 성도들의 본체, 우리 인간의 본체는 어떻습니까? 빛나는 존재입니까? 죄로 물든 존재입니까? 죄로 물든 존재, 추하고 빛이 전혀 없는 존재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 예배 시간에 제 얼굴을 한번 보세요. 제 얼굴 꽤 괜찮죠? 밝게 빛나죠? 왜 빛나는 줄 아세요? 조명이 있잖아요. 이렇게 조명이 비춰줘서 제 얼굴이 그래도 밝게 빛나는 거예요. 조명이 꺼지는 순간 제 얼굴에 빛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이 잘 볼 수가 없어요. 화면을 봐도 빛깔이 나질 않아요. 빛을 비치니까 얼굴이 빛나고 카메라로 클로즈업 했을 때도 그래서 생기 있는 얼굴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존재가 그래요. 우리 인간의 광채가 그래요. 우리는 원래 빛이 없는 존재예요. 빛이 나오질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지면 반사되는 하나님의 영광빛으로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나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빛을 비추고 나는 그 빛을 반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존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태양빛을 보면 태양도 해가 먼저 뜨는 곳이 있어요. 어디서부터 뜨죠? 동쪽에서부터 해가 떠서 계속 해가 동쪽으로, 서쪽으로, 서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해돋이를 먼저 보는 곳이 있어요. 그러고 나서는 해가 점점 밝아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빛의 소식을 먼저 받고 그리고 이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빛을 가장 먼저 받는 장소가 어딜까요? 거기가 어딜까요? 해돋이의 장소는 우리가 알고 있죠. 예수님의 빛, 은혜의 빛을 가장 먼저 받는 장소는 어딜까요? 바로 예배의 현장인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받고 이제 세상에 나가 그 빛을 비춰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중에 설교에서, 기도에서, 찬양에서 하나님의 영광빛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의 영광빛을 비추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빛을 비치면 효과가 있어요. 우리가 고깃집에 가서 고기를 한 끼 먹고 나와도 그 다음에 뭐가 남습니까? 냄새가 남아요. 머리카락, 옷에, 몸에 다 배요. 한 끼 식사하고 나왔는데. 원자력은 어때요? 방사능은 어때요? 천구백팔십육 년에 소련의 체르노빌에서 원전 사고가 났을 때 이십 세기 인류 최고의 사상 최악의 원자력 사고다, 그런 이름을 붙였어요. 오 년간 칠천 명이 죽고 칠십만 명이 이 치료를 받고 아직도 그 후유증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로 인하여서 원자로에서 나온 방사능의 양은 체르노빌의 열한 배가 나왔어요. 과거에 히로시마에 원자 폭탄이 떨어졌을 때 이, 이 핵폭탄의 이 방사능의 양은 후쿠시마 핵발전소의 천분의 일도 되지 않는 양이에요. 그 이야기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하나가 예, 잘못됨으로 인해서 이, 이 일본 땅에 히로시마에 떨어진 폭탄에 몇 천 개가 떨어진 그런 피폭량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일본 영토의 칠십 퍼센트가 오염이 되었고 이십 퍼센트는 아주 고농도 오염 지역으로, 아주 위험한 지역으로 분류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고농도 지역, 이, 이 방사능의 피해가 이 사라지려면 몇 년이 걸리느냐? 최소한 오백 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피폭을 받은 사람도 앞으로 오백 년만 더 살면 한 천 년은 살 수 있어요. 왜요? 오백 년 동안 이 방사능의 양이 점점 줄어들어서 오백 년 후에는 정상이 될 테니까 오백 년만 버티고 나면 그 다음에 오백 년을 방사능으로 버틴 사람이 그 다음에 오백 년 어떻게 왜 못 살겠어요? 깨끗하게 되니까.
그렇죠? 예, 반어법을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죠. 피해가 크다는 거예요. 오백 년이나 간다는 거예요. 세상의 방사능도 한번 노출이 되니까 몇 년을 가요. 오백 년이 지나야 씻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래 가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받은 자녀로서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의 빛을 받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의 변화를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빛이 실체가 없는 게 아니에요. 빛이 실체가 있어요. 빛이 실체가 있으므로 오염도 되고 치유도 받고 생명을 얻기도 하고 죽음을 얻기도 하는 거예요. 세상의 방사능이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하는 빛이라면 하나님의 성령의 빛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빛을 받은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빛을 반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한번 비치면 우리의 인생이 변하는 거예요. 성품이 변하는 거예요. 생각이 변하고 사람의 존재가 변하고 영혼이 변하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빛을 한번 비추고 그리고 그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진리의 탄압자에서 진리의 수호자가 되고 죄인 중에 괴수에서 그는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새로운 직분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어떻게 하면 그 빛을 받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 빛을 우리도 볼 수 있을까요? 그 영광의 빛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빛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빛은 말씀 속에 있습니다. 말씀의 빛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그 빛은 성령의 빛이 되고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 속에 비추어진다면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영혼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영혼을 비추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령의 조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조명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빛, 하나님의 빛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 그 찬양에서 우리는 또 성령의 빛을 받습니다. 이 찬양은 천국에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의 그림자 맛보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바라보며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에게 비치면 우리는 그 영광의 빛을 통하여 영생의 생명을 계속 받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영생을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그 영광의 빛 앞에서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찬양과 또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광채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절망을 희망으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능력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보게 하시고 생명을 보게 하시고 승리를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누구의 빛 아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아래서. 여러분 기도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영광의 빛을 나타내면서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배 중에 말씀과 기도와 찬양 중에 영광의 빛을 받는데 이제 어떻게 또 나타낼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일부러 나타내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영광의 빛을 받으면 저절로 반사가 되고 저절로 반영이 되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주야로 하나님 앞에서 계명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가 시내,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하나님이 써주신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얼굴을 보니 모세의 얼굴의 피부가 해같이 빛나서 광채가 나는 거예요. 너무 눈부시도록 환하게 밝게 빛나는 것입니다. 일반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을 보니까 그 얼굴빛이 과거와 같지 않아요. 너무 빛나는 거예요. 눈이 부셔서 쳐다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백성들은 모세를 바라보면서 눈만 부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빛나는 존재가 되었는가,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어요. 모세를 바라보면 무서워했어요. 너무 빛나니까, 인간처럼 보이질 않고 신처럼 보이니까. 그래서 모세가 그제서야 자기 얼굴이 빛나는 것을 알고 백성들을 만날 때 얼굴을 수건으로 가리고 그리고 백성들을 만났던 것입니다. 모세의 얼굴이 왜 그렇게 빛나게 되었나요? 그의 존재가 왜 그렇게 빛나는 존재가 되었나요? 하나님의 광명의 빛을 받으니까, 영광의 빛을 받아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도 모세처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눈동자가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을 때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눈동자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얼굴 앞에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영광을 받는, 하나님의 빛을 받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빛받은 존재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구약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는 어딘가요? 성전입니다. 성전 중에서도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어딥니까? 지성소입니다. 지성소 중에서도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딥니까? 법궤 위, 하나님의 말씀 법궤 위 시은좌, 은혜를 주시는 자리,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곳은 누가 들어갑니까? 대제사장 하나만 들어가는 자리인 것입니다.
이 지성소의 경험이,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자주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자주 나게 될 거예요. 근데 어쩌다가 하나님을 한 번 만나는 사람은 어쩌다가 하나님의 광채가 한 번쯤 나타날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쯤, 아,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지. 그리고 나머지 삼백육십사 일은 광채가 안 나타날지도 몰라요. 그러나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 항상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의 광채가 나타납니다. 아, 세상 사람들이 어제도 아, 저분은 크리스찬이야. 오늘도 저분은 크리스찬이야. 내일도 저분은 크리스찬이야. 역시 뭔가가 달라. 역시 뭔가 빛나는 존재야. 뭔가 다른 생각을 하셔. 뭔가 다른 행동을 하셔. 뭔가 다르게 느껴. 이게 매일 하나님의 광채를 만나는 지성소의 경험을 쌓는 사람인 것입니다. 매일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떤 조건일까요? 나도 하나님 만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날까요? 지성소는 다름 아닌 예배의 시간이라 그랬죠. 예배 장소라 그랬죠. 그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무엇인가? 기본 조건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조건 한 가지를 들려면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빛을 비추려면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빛을 받으려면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빛을 받으려면 근데 뭔가 오염 물질이 있고 더러움이 있으면 빛이 오지도 않지만 나가지도 않는 거예요. 비출 수도 없는 거예요. 회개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정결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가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날 때 그에게 회개의 능력, 정결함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을 비추려면 회개하고 빛을 받아야 합니다. 빛에 노출되고 빛을 받는 시간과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 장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예배 시간과 예배당의 장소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방사능도 자꾸 받으면 우리의 삶에 축적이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의 빛도, 빛도 자꾸 받으면 우리를 자꾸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축적이 되는 거예요. 그 은혜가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자꾸 변하게 되는 거예요. 은혜 생활을 오래 하고 잘한 사람들은 뭐가 달라도 달라요. 뭐가 달라도 달라요. 처음 믿은 사람은 아무리 잘 믿어도 뭔가 어설픈 구석이 나와요. 왜요? 아직 빛을 완전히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오랜 시간 하나님의 은혜의 빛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변하고 속사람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고 느낌이 변하고 언어가 변하고 감정이 변하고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씩 하나씩 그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큰 돌덩어리를 가지고 와서 조각가가 조각을 해도 아주 그저 그야말로 한 번씩 작은 정, 망치로 때릴 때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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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돌이 깎여 나가는 것이고, 마지막에 완성 단계에서는 그야말로 이 모래알 만한 거 하나씩 깎아내면서 이 조각품을 완성해 나가듯이, 하나님이 우리 형상 속에 당신의 빛을 비춰주시면서 우리의 형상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이 필요해야 돼요. 직접 만나야 되는 거예요. 남이 대신 만나줄 수가 없어요. 남이 대신 그 죄의 용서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그 빛을 대신 받아줄 수도 없고 비춰줄 수도 없어요. 자기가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예배를 드릴 때 능동적 예배를 드립니다. 남의 고백을 듣고 아멘, 아멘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자기 입술로 고백하는 시간을 드릴까? 성경도 자기 입술로 소리내서 함께 읽을까? 대표자가 읽으면 아멘 그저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읽을까? 기도 시간에도 어떻게 하면 함께 자기가 좀 기도를 해볼까? 그렇게 노력하지 않으면요, 예배 시간에 한 시간 앉아 있으면서 아멘 네 번 하고 예배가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나는 뭡니까? 나라는 존재는 뭐예요? 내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걸 놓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찬양도 내 입술로 고백하고 목소리 높여서 고백하고, 좀 틀리면 어때요? 뭐 송 콘테스트도 아니고 뭐 그렇잖아요. 우리가 틀리면 어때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보는 예배가 아니고 앉아있는 예배가 아니고 수동적 예배가 아니고 듣는 예배가 아니고 내가 드리는 예배, 그 예배가 될 때 하나님께서 내게 빛을 비추어 주시는 것입니다. 또 성도들 각자 사역과 봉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빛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 사역이 있고 섬기는 봉사를 하고 또 세상에서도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의 빛을 받고 빛을 비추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직업을 가졌을 때, 하나님이 그 직업을 선물로 주셨을 때 그것은 큰 은혜의 수단인 거예요.
그래서 그 직업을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그리고 당신은 그 직업을 통하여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그 빛을 비추어 주라고 여러분에게 직업을 주었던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봉사하십니까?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고 어떻게 직장 생활하고 사업을 하십니까? 그냥 열심히 한다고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냥 열심히 한다고 하나님의 빛을 받는 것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떤 봉사는 일주일 내내 섬겨야 되는 봉사가 있어요. 또 어떤 봉사를 보면 주일 되기 며칠 전부터 섬기는 봉사도 있어요. 어떤 봉사는 주일날 와서 삼십 분 전에 와서 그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에서 정해진 일만 딱 하면 되는 그런 봉사도 있어요. 어떤 봉사는 너무 매일 해야 되고, 어떤 봉사는 너무 단순한 봉사, 다 봉사의 종류가 달라요. 시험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갈등이 생겼을 때 우리는 자기를 돌아봐야 돼. 내가 왜 이 봉사를 통하여 시험이 오고 갈등이 오는가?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 이 봉사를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경험으로, 내 생각으로, 내 지혜로, 내 열심으로, 내 존재감으로, 내 리더십으로 이렇게 봉사를 해왔는가? 내 직장 생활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내 직업은 무엇으로 했는가? 내 경륜으로만 하고 있는가? 과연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가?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에 하나를 더 첨가하셔야 돼요. 지금까지는 내가 이것을 전문적으로 잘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다면 하나님, 이제 내 사역 위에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우리 회사 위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내 직장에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부서에, 내 사역 현장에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나의 만남의 현장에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바로 그 사역이 지성소의 경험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되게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빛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목표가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소극적인 목적이 있어야 돼요. 나를 통해서, 내 봉사를 통해서 실망하는 사람은 없어야지, 시험 드는 사람은 없어야지, 불쾌한 사람은 없어야지. 그 소극적인 목표가 있어야 돼요. 또 적극적인 목적이 있어야 돼요. 주님, 이 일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당신의 구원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당신의 생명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당신의 위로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옵소서. 병든 자가 낫게 하시고, 좌절한 자가 힘을 얻게 하시고, 또 생명을 얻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더 높은 적극적인 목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빛은 내게 오셔서 나를 생명력을 살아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에게 영향력을 주어서 그 빛을 비추게 하시고 나를 먼저 변화시켜 주시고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빛을 받으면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빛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세상의 빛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의 선한 영향력, 아름다운 영향력, 그것을 끼치는 여러분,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위대한 능력이 여러분을 통하여 역사하는 사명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